15년, 16년인지 정확히 않지만 메일을 하나 보내줬어요. 디지털 소멸이라는 정크메일 같은 것들이 이게 많이 쌓이다 보면 데이터 센터라는 거를 계속 운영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운영하기 위해서 환경 오염이라든가 환경 문제를 유발시키기 때문에 그런 디지털 소멸 운동, 소비자 운동을 같이 해보자라는 메일이 오셔서 한번 만나게 됐었고요. 2017년도에 본격적으로 저희 단체하고 디지털 소멸 관련된 MOU를 맺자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몇 번을 만났습니다. MOU가 더 이상 진행되기 어렵다라는 그 사죄의 말씀을 좀 드리기 위해서 이제 사무실로 찾아갔었는데 그 덕담을 주고 받다가 갑자기 그 얘기를 하니까 좀 고성을 좀 지르시면서 정초부터 재수없게 그렇다고 하시면서 씨한테 이분 나하고 소금 뿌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인맥을 통해서 제가 있었던 그 단체를 망하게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셔서 네, 목격했습니다. 일주일에 제 기억으로는 제가 5일 근무를 했으니까 한 3, 4회 정도로 기억을 합니다. 제가 본 것만. 보통 폭행을 하는 건, 때린 건 엎드려 뻗쳐를 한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때리셨어요. 쉬라고 계속 송명빈 대표가 얘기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서열 정리를 좀 하고 싶어 하셨던 걸로 기억을 나는데 엎드려 뻗쳐 시켜서 뭐 때린 거, 그리고 이렇게 여기 뺨을 계속 때린 거, 그런 거 다 포함해서 한 3, 4회 정도가 있었고, 좀 분해 안 풀리면 발로 차기도 했고, 쉽게 말씀드려서 좀 무차별로 그 특정 부위를 한 게 아니라 무차별로 좀 때렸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예.
상당히 영향력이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시민단체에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추천을 했던 겁니다. 후회하고요. 그런 부분을 적극적으로 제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좀 후회를 좀 하고 있습니다. 기자님, 솔직히 저도 조금 두려운 게 좀 있는데 항상 송명빈 씨가 그 폭행을 하시면서 했던 얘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네가 나를 고소해도 자기는 그때는 초범이라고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전 전과 기록을 몰랐기 때문에 내가 얼마 안 살고 실형을 살지도 안 살지도 모르고 조금 있으면 나와서 내가 너를 더 응징을 하겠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셨었거든요.